네, 안녕하세요. 레드오션입니다. 오늘 할 것은요, 보다시피 이 개봉기를 할 겁니다. 개봉기를 할 겁니다. 네, 일단 개봉을 하죠. 봐요. 잠시만요. 짜잔! 네, 일단 이거 AR 카드랑 간단 시작 하고, 이게 이제 이게 본체예요, 본체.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광택이 빛나네요. 그리고 이 뒤에는 이거. 저는 레드를 샀는데, 제 동생이랑 레드를 샀는데, 제 동생이 블루를 사고 저는 레드를 샀는데 어쩔 수 없게 바꾸게 됐네요. 일단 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너무 깨끗하네요. 이쪽에 스타트랑 이 버튼이 이쪽에 있었는데 이 두 개가 이쪽에 있고, 전원 버튼은 이 아래 이쪽에 있고, 이거는 펜이랑 이거는 이어폰인가? 뭐 그런 거? 이쪽은 칩, 이거는 이건 볼륨이랑 그런 거고, 이건 3DS, 이건 C스틱, 이건 이거고요. 다른 건 별 다를 게 없고, 이게 있어. 이게 나왔어요. 이게. 네, 일단 이상으로 레드오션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